함수 심화 문제 2번입니다. 자, 다음에 2차 방정식 그래프와 x축, y축 둘러싸인 도형 넓이를 누가? 띠리리리리 y는 ax가 2등분 한다고 했어요. 그럼 상수 a값 구하기 먼저 간단히 해서 x축, y축 구해 봅시다. 3y는 마이너스 5x 플러스 15, y는 마이너스 3분의 5x 아이고 플러스 5입니다. 그럼 우리 y절편은 5라는 거 알고요. x절편도 마저 찾으시면요. 어떻게 y에 0 대입하세요? 0 대입하면 마이너스 3분의 5x 플러스 5는 3분의 5x는 5, x는 3이 됩니다. 그럼 여기는 3. 됐지? 자, 이거부터 시작하면, 자, 먼저 첫 번째 삼각형 전체 여기를 A, B라고 두면 삼각형 ABO의 넓이 구해주세요. 넓이 어떻게 됩니까? 2분의 1 곱하기 밑변 높이 주면 되죠. 밑변 높이라고, 아이고, 지워주세요. 밑변 높이라고 하면 3 곱하기 5는 2분의 15가 됩니다. 넓이. 됐어요? 그러면 얘가 이 직선이 2등분 한다고 했으니까 그럼 여기 넓이만 얼마인지 구할 수 있나요? 여기 점을 C라고 둘게요. C. 그럼 두 번째 삼각형 ACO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3 곱하기, 근데 얘가 높이 알 수 있어 없어? 없어요. 그죠? 알 수가 없기 때문에 P, Q라고 할게. 즉 Q는 얼마다? 전체 넓이 2분의 15에서 2분의 1 한 것과 같은 거지? 됐다. 그러면 땅, 땅 공통으로 있으니까 없앴어요. 그럼 3, Q는 2분의 15. 그럼 Q는 얼마?
6분의 15. 기역분수로 하면 2분의 5. Q, 아이고, Q 찾았다. 얼마? 2분의 5라고 찾았습니다. 자, 그럼 세 번째. 아, 선생님 센서가 너무 좋은가 봐요. 자꾸 눌러버리네요. 세 번째 Q 찾았고요. 그러면 직선 땡땡땡땡 이 친구 있죠? 이 1차 함수의 이 직선은 이 C를 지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대입을 할 거예요. 찾았으니까 P 얼마? 2분의 5. 즉 P, 2분의 5를 대입한다. 어디? 5x 플러스 3y 마이너스 15에다가 대입. 그럼 5p 플러스 3 곱하기 2분의 5 마이너스 15는 0. 5p 플러스 2분의 15 마이너스 15는 0. 그럼 5p 이항시킬까? 마이너스 2분의 15 플러스 2분의 30. 5p는 플러스 2분의 15. 오, 됐다. 그럼 p는 얼마다? 5로 나눠주면 2분의 3이 된다. 오, 찾았다. P의 값도 찾았죠. 어떻게? 2분의 3, 2분의 5가 된다라는 걸 차례대로 찾았네요. 그럼 네 번째 2분의 3, 2분의 5를 어디에다가 y는 ax에 대입하면 2분의 5는 2분의 3a. 그럼 a는 3분의 2 곱해주면 되지? 3분의 2. 왜? 약분 약분 해서 a만 남고 얘도 약분 약분 해서 얼마? 3분의 5가 되네요. 그래서 정답은 얼마다? A는 3분의 5가 된다. 자, 답은 나왔지만 이 문제는 서술형으로 나왔을 때를 대비하기 위한 풀이 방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방법도 꼭 기억하셔야 돼요. 선생님이 어떤 순으로 했어요? 먼저 첫 번째 전체 넓이를 구했습니다. 첫 번째 전체 넓이.
다음 두 번째, 여기를 지나는 반 띵한 이 넓이는 이 작은 반을 나눈 이 넓이는 얼마인지도 구했어요. 그 과정에서 이 좌표를 모르기 때문에 P, Q라고 줬죠. 그래서 먼저 1순위로 Q가 얼마인지를 먼저 찾았어요. 그래서 P, 2분의 5라고 했고요. 다음 세 번째. 근데 이 C라는 점이 이 직선 위에도 역시 있는 점이었어요. 그죠? 이용하여 P도 마저 찾았어요. 그럼 네 번째, 마저 찾은 이거를 이 식에 대입하여 A를 찾는 문제였습니다. 흐름 연습해야 됩니다.